한 절씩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읽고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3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같이 읽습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들이 모두 복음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을 아는데 진짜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진짜 아는 것이냐? 그것은 바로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복음을 누리지 못하면 진짜 아는 게 아니라고 이제 지난 주일에도 전사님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복음을 누리는 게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을 넣어주신 거예요. 복음을. 어떻게 복음을 넣어주셨나요? 그 구체적인 방법이 뭐였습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을 넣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소유한 것입니다. 복음을 소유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복음을 우리가 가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로마서에 보면은 나의 복음과 이런 말을 썼어요. 나의 복음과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또 베드로전서 3장 6절에 보면 나한테 은과 금은 없다. 그러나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내게 있는 이것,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이요, 나의 복음으로 고백될 만큼 복음을 소유하고 있어야 돼요.
복음을 소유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복음 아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아는 사람에게 바울의 권면이 무엇이었냐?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했던 그런 말씀이 무엇이었냐? 우리에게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뭔가를 잘할 때 좋은 평가를 받고, 뭔가를 잘할 때 그 대가를 받고, 구원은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게 아니에요. 벌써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이 오디션 프로가 굉장히 유행을 했던 게, 그 오디션 프로 특징이 뭐예요? 잘하면 뽑히는 거예요. 뭐 다른 게 아니라 잘하면 좋은 평가받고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겁니다. 구원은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사위원처럼 딱 팔짱 끼고 보시다가, 그래, 너는 오케이, 너는 구원한다, 너는 탈락, 좀 더 노력해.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 것이냐? 처음부터 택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택하셨다는 말이 뭡니까? 우리가 뭔가를 잘하거나 잘못하기 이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뭐 하시기로요? 구원하시기로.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오디션에 붙었다. 그래도 심사위원들한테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요. 보통은 응시자들이. 근데 우리는 잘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감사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믿어서 구원받은 거 맞아요. 근데 그 믿은 것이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택하신 하나님이 두 번째, 때를 따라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택하신 것은요, 창세 전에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부르신 건 언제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어느 시점에, 이 자리에 교회에 나와 있는 우리 렘넌트 여러분은 이미 과거의 시점에, 여러분들이 태어난 이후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뭐 하도록 부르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부르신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도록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복음으로 부르셨다.
다른 것으로 부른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지만요, 이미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영접하신 거예요, 사실. 그게 먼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로 사랑과 위로와 소망을 주셨다. 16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다. 그래서 다른 데서 위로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것에서 소망을 자꾸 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위로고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위로가 예수 그리스도, 모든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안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게 돼 있어요. 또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면 다른 위로가 필요 없구나, 다른 소망이 필요 없구나, 이걸 깨닫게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딱 이렇게 돼야 돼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바울이 뭐라고 말했냐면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켜라. 사실 우리가 뭐 이렇게 복음 메시지 들으면서 전통이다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 그리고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 바울이 말한 그 전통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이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나와서 예배드리면서 듣는 설교, 이게 지금 말로 가르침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드릴 때 설교를 듣습니다. 예배 때만 그 말씀 듣는 게 아니죠. 렘넌트 대회도 갑니다. 어린이 수련회도 갑니다. 초신회도 갑니다. 초등합숙에도 갑니다. 그게 전부 말로 가르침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전통은 무엇이냐? 거기서 나오는 적용되는 점들이 있잖아요. 적용점. 그게 전통인 거예요. 전통이라는 거는 계속 지키면서 그것대로 사는 거거든요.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이 복음을 계속 들을 때 그것이 우리 렘넌트들의 삶 속에서 적용되는 거예요. 적용이 한 번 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적용되잖아요. 그게 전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통하면은 저 조선시대부터 이렇게 흘러져 내려온 그런 옛날 것을 생각하기 쉬운데, 전통이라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예전부터 계속 지키고 내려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렘넌트 여러분들이 복음을 날마다 적용하면서 그것이 계속 이어져 가면요, 그게 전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어지는 전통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다음 세대까지, 그 다음 세대까지 이어진다면 가장 확실한 전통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이제 말씀, 그리고 주일학교 포럼, 네, 그것까지가 여러분들이 가르침을 받는, 말로 가르침을 받는 전통으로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이다 이랬습니다. 베드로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요, 이 사도들이 편지를 많이 썼어요. 그리고 그 일부는 서신서가 되었습니다. 서신서. 서신서가 됐다는 말은, 그 서란 말은 뭐예요? 성경의 일부라는 뜻이에요. 성경에 서신서가 있고 역사서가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 두 가지예요. 신약은. 구약은 이제 뭐라 그럽니까? 선지서도 있고 뭐 시가서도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은 결국은 성경이에요. 성경 말씀. 바울의 편지가 성경이 됐습니다. 베드로의 편지가 성경이 됐습니다. 사도 요한의 편지가 복음서가 됐어요. 성경이 됐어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이 우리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라는 아까 찬송도 불렀잖아요. 우리가 거기에 딱 두 발을 딛고 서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그 가르침의 내용이 뭡니까? 이렇게 설교 말씀 들으면서, 메시지 들으면서 받는 내용, 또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그 내용이 뭡니까? 그게 바로 복음이죠. 설교는 왜 합니까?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또 성경 말씀을 하나님 왜 주셨습니까? 복음을 깨달으라고 주신 거예요. 다른 목적은 없는 건 아닌데 그거는 부차적인 거예요. 부수적인 거예요. 복음 때문에 주신 거예요. 그럼 그 복음의 내용이 뭡니까? 다시 묻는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 아닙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렘넌트라고 부름을 받는, 불리움을 받는 정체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복음을 좀 전에 전통을 말하면서 설명한 것처럼 그 복음을 적용했을 때 어떻게 살게 되느냐, 그걸 전부 기록한 게 성경이고 또 설교 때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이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전통입니다. 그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그 복음의 내용이 딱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묵상과 기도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주저주저 떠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내가 듣는 거예요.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인 이 복음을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건지. 친구가 나한테 욕을 했네? 자, 여기서 복음 적용 안 한다. 그러면 이제 몇 가지 가짓수가 나옵니다. 맞서 싸운다. 같이 욕으로 응수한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적용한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복음을 적용하더라도 욕을 한 그 친구에게 나도 같이 욕을 박아줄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왜 욕을 했을까? 이 친구 마음 상태가 어떨까? 굉장히 강팍한 상태구나. 굉장히 갈급한 상태구나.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접근해야 되겠어요? 나도 화가 치밀어서 처음엔 욕을 했을지라도 그 다음부터는 복음 적용된 뭔가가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뭐 그 자리에서 바로 복음을 전한다. 그게 아니어도 아, 이 친구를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 친구를 위해서 내가 뭔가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해줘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복음이 들어가는 것이고 적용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게 바로 전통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복음을 적용하는 전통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굳건하게 서게 된다. 3번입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이 굳건하게 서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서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서지 못한 상태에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많은 신자들조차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서 있지 못한 상태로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그냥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고 굳건하게 선 상태로 그렇게 세움을 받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15절과 17절에 보면 굳건하게 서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 마음을 위로하셔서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이제 기도를 또 하는 내용이죠. 굳건하게 서야 된다. 그러면 굳건하게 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첫 번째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자다.
여러분, 어떻게 굳건하게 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는 자들이 굳건하게 설 수 있어요. 시편 62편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다른 누구를 바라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누구를 바라보지 않고 그 사람한테 기대는 게 아니라 오직 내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의지하겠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할 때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흔들림 없이 굳게 서 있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의지하는 자들이. 그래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래야지 굳게 설 수 있습니다. 정시기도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다른 말 안 하고 다른 생각 안 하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시간이다. 그것이 정시기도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안 가지는데 전도사님도 굳게 못 서요. 흔들려요. 바라보지 않으면, 하나님을 바라는 시간이 없으면. 누구라도 그럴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다. 시편 125편 1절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이런 일 생기고 저런 일 생기고 안 좋은 일, 슬픈 일, 아픈 일, 그럴 때마다 이리저리 흔들리고 넘어지고, 그게 대부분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어떻다는 거예요? 시온산처럼, 우리 정서로 말할 것 같으면 태산같이 딱 버티고 있게 된다, 그 말이에요. 태산같이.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요, 주변에서 아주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한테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답을 찾아서 누구를 찾겠습니까? 나를 찾아오는 거예요. 렘넌트 여러분을 찾아오는 거예요. 문제, 사건, 위기 속에서 렘넌트 여러분들만 평온하니까 평온한 사람들에게 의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누굴 의지할까 찾는 게 아니라, 왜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그렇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래요. 이걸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 돼 주시니까 내가 흔들릴 필요가 없다. 그게 복음 적용이에요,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여 심지가 견고한 자. 자, 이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좀 전에도 설명한 것처럼 남들이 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추풍 낙엽처럼 쓰러질 때 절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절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 뭐라고 합니까? 이사야 26장 3절에서 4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하나님 굳게 붙잡고, 그러니까 옆에서 막 안 좋은 일이 벌어지고 그런 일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불쌍하고 나도 막 화가 치밀고, 그러니까 막 이제 거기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평정을 잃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딱 생각해야 돼요. 바라봐야 돼요. 안 좋은 일이 많다, 뭐 부조리가 많다, 뭐 진짜 내가 쳐다보고 있지 못할 만한 그런 너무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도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서 분명히 답을 주십니다. 내가 막 열불내서 막 이거 막 나 억울합니다, 뭐 이거는 막 고쳐줘야 됩니다, 띠두르고 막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정의의 사도처럼 정의는 하나님이 실현시키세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바라보면 그걸 외면하라는 말이 아니고 항상 답은 복음으로 줘야 돼요. 왜 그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가? 그거를 내가 막 정의를 실현시키려고 막 뭐 정의 구현 뭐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정의 구현했다 그러잖아요. 인터넷에서 보면. 내가 정의를 구현하는 게 아니고 그 모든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은요, 결국은 복음 없어서 일어나는 문제고 비극이고 저주란 말이에요. 그걸 내가 바로 잡겠다. 그건 나의 의를 가지고 덤비는 것밖에 안 됩니다. 나의 의, 인간의 의. 세상은요, 그런 사람을 존경하기도 해요. 근데 거기에 엄청난 영적 문제가 또다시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걸 통해서 복음을 가리게 될 가능성이 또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지가 견고해야 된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부당한 일을 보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복음으로 답을 제시해야 됩니다. 다른 자꾸 답을 막 제시하면 안 돼요. 막 투쟁, 막 싸우고, 예. 뭐 그게 이제 필요할 때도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나의 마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하나님 어째서 막 이렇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성경에도 그게 나옵니다. 하박국에. 아니 어떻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해서 심판을 하신다고 하는데 그건 이해하는데 어째서 그보다 훨씬 비교가 안 되게 악한 민족을 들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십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는 줄 아십니까? 내가 더 악한 자들의 심판은 속히 이르게 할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걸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것을 바울이요 로마서에도 인용하고 갈라디아서에도 인용하고 히브리서에도 인용을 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게 그 말이에요. 부당한 일이 내 옆에서 벌어지는데 이거 내가 견디지 못하겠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내가 속히 심판할 것이다. 너는 심판하는 나를 믿어라. 그겁니다. 그럴 때 가장 확실하게 어떠한 후유증도 남기지 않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 렘넌트들이 참 믿어야 돼요. 아니 당장에 여러분 렘넌트들 막 집에서도 뭐 우리 엄마는 뭐 동생만 이뻐해, 뭐 맨날 나만 트집 잡아, 그런 렘넌트들 있잖아요. 난 억울해. 여러분 그게 나중에 커지면은 이제 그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나중에 막 이제 <laughs> 투쟁하는 거예요. 집에서부터 그런 상처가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렘넌트들이 거기서 그래서 전통이라는 말을 자꾸 하는 거예요. 복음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매사에 그렇게 복음 적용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 나가다 보면요, 그 사람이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자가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자가 되는 거예요. 사도가 되는 거예요. 사도. 사도라는 게 대리자라는 뜻이에요. 사자, 사자, 어흥하는 사자 말고 대사를, 대사, 그 대사 사자랑 사자의 사자 같은 사자예요. 대신 보냄을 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다 그 말이에요. 작은 그리스도. 여러분들이 작은 선지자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작은 제사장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작은 왕들입니다. 혈과 육의 투쟁을 해가지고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가장 확실한 해결을 해줄 때 그게 육신적으로도 해결되는 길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굳건하게 선다는 것은요, 그런 많은 일들 속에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복음의 방법에 의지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열받으니까 이제 못 참겠다. 그러면은 복음 적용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잘 하나님의 은혜로 알아듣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말씀 마치겠습니다. 자, 이런 굳건한 자에게 주신 응답이 바로 영육간의 형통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형통하기를 구하노라. 사람들은요, 영적인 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잘 되려고 엄청 노력하는 거예요. 어디서나 언제든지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 주변에서 그걸 볼 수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잘 되려고 엄청 노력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는데 렘넌트들은 그게 아니라 영적인 형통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먼저 형통한 자가 된 상태에서 그의 현장에 딱 있으니까 다 잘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적 서밋입니다. 노예였잖아요, 요셉이. 무슨 뭐 요셉이 대단한 자리에서 막 영향 끼치면서 했습니까? 노예였어요. 그런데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까 그 애굽 사람의 집이 복을 받고 밭이 복을 받고 그러니까 가정 총무로 세운 겁니다. 그게 영적 서밋이에요. 밑바닥에 있었지만 세상적으로는, 육신적으로는 완전 밑바닥에 있어. 누가 시키면 무조건 해야 되고 그런 노예 자리에 있었지만 최고의 영적 서밋이었다. 그것이 먼저다 하는 말이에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목동이었어요. 알아주지도 않았어요. 아버지가 사무엘 선지자한테 네 아들 불러와라 하는데 부르지도 않았어요. 아들 불러오라고 하면 다 불러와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7명의 형들은 다 불러놓고 안 불렀다니까요. 그게 엄청난 무시잖아요. 사실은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상처 안 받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사무엘 선지자가 남은 아들 누구냐? 그 아들 올 때까지 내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윗이 먼저 영적 서밋이 되어 있을 때 나중에 세상 서밋도 되었다 하는 거죠. 우리 렘넌트들이요, 지금 그 자리에서 영적 서밋 되면 돼요. 지금 그 자리에서 하나님 바라보면 됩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통해서 받아 가진 신분, 권세, 정체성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적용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전도자의 삶, 성도의 삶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점점 점점 정복자의 자리로, 세상에서도 서밋이 되는 그 자리로 가게 된다. 그것이 바로 영육간의 형통이다. 영적인 형통 없이 육신적인 형통 먼저 구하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먼저 복음으로 굳건하게 세움을 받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돈으로가 아니라 어떤 세상적인 여러 가지 좋은 것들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신분 권세로 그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렘넌트가 먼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먼저 영적 서밋 될 때 세상 서밋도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이번 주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의 비밀로 무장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